오늘 성경 읽기 시간 역대하 1장부터 21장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역대하 7장 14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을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역대기는 포로 후기에 작성된 성경이라고 성경학자들이 추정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 이후에 계속되는 강대국의 속국으로 살아가는 어려운 삶 속에서 그들이 이 시간을 보내며 하나님의 뜻을 찾고 돌아보는 가운데 하나님 뜻 가운데 바로 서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 가운데 그들이 이스라엘의 중심이 되는 두 왕, 다윗과 솔로몬을 돌아보는 이 시대에 하나님 부어주신 큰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역대기는 그 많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역대상 10장부터 역대하 9장까지 그 두 왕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임재와 은총의 상징인 성전에 관한 내용을 중심으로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에서 주어질 사죄와의 은총을 소망하고 하나님에게 나아올 수 있도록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주어지는 메시지는 하나님의 영원히 다윗의 집을 이어갈 것이며 언제든지 하나님의 백성이 이 악한 길에서 떠나 겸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면 회복의 은총을 주실 것이다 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역대기의 말씀을 읽으시면서 특별히 성전에 관한 기대와 소망을 품기를 소원합니다. 성전 가운데 계신 하나님, 성전에서 우리가 겸허하게 나와서 엎드려 기도할 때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를 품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기대가 우리 성경을 읽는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 보시면 1장부터 9장까지는 솔로몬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특별히 성전 건축과 이 성전 건축하는 과정 속에서 솔로몬의 모습, 그리고 솔로몬이 이 성전 건축 이후에 너무나도 잘 되어서 세상 열방 가운데 우뚝 서서 하나님의 이름이 전파되는 내용까지 1장부터 9장의 내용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먼저 1장을 보시면 기브온 산당에서 성전을 짓기 전에 1,000번째를 드리는 솔로몬을 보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먼저 엎드려 기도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성전 건축을 2장에서 준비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 두로왕 후람을 통해서 성전 내부를 꾸밀 수 있는 기술자와 레바논의 백향목과 잣나무와 백단목을 요청하는 내용을 담고 있고요. 3장을 보시면 이 성전의 장소가 예루살렘의 모리아산의 성전을 건축하기로 하였다는 내용을 갖고 있어요. 모리아산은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나타나는 곳이며 하나님께서 다윗의 인구조사로 격노하셔서 온 이스라엘을 전염병으로 치셨지만 다윗이 진심으로 회개하자 그 모리아산에서 다윗을 만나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장소, 성전이 뜻하는 의미가 여기에 있습니다. 죄인이 되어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실 수 있는 장소가 성전이라는 것이죠. 계속해서 4장을 보시면 성전의 기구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5장을 보시면 성전을 건축을 마무리하고 하나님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를 성전으로 모시게 되고 성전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6장을 보시면 솔로몬이 성전을 지은 후에 모든 백성들과 기쁨을 나누면서 건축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이며 이 성전의 하나는 모든 간구를 주님께 들어주시기를 기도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7장에는 성전의 낙성식과 기도 응답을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솔로몬이 6장에서 우리의 모든 간구를 들어주시기를 기도했을 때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복할 것을 말씀하시죠. 8장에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성전을 주님께 드렸던 솔로몬이 받은 축복에 대해서 담고 있고요. 9장에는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와서 그 솔로몬에게 부어진 축복을 축하하고 또한 그러한 내용들을 나누는 부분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를 축복하신 하나님, 그를 왕으로 세우시고 그에게 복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이제 온 세계에 전파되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이제 솔로몬이 죽고 10장에 보면은 남북으로 분단된 이스라엘의 상황을 르호보암 왕의 모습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10장부터 12장까지가 르호보암의 왕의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남북으로 나누어지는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고 있는 부분들을 봐야 되는데 다윗의 왕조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을 불순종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토목공사로 인해서 지쳐있는 백성들의 마음을 품지 못하는 르호보암의 모습을 담고 있고요. 그리고 근본적으로 끝까지 하나님 앞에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우상숭배했던 솔로몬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이 성취되는 사건이다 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11장에는 남쪽 우리 르호보암 왕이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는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에 거주했던 레위인을 탄압합니다. 남유다의 레위인들의 대거 이동하게 되는데 그러한 부분으로 남유다는 더욱더 르호보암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순복하는 길을 갖고 그러한 유다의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는 내용을 담고 있는 거죠. 이 11장의 내용이 그냥 간단할 수 있는데 이후에 이 남유다가 말씀 앞에 잘 서게 되는 이 배경이 사실은 11장에 있는 것이죠. 12장 계속 보면 나라가 견고해지고 세력이 강성해지니까 르호보암이 어떠한 모습을 보입니까? 여호와의 율법을 버렸다라고 성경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한 것이죠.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그 보호를 거부하니까 애굽왕 시삭이 찾아와서 그를 또한 전쟁에서 굴복시키고 어려움을 당하게 합니다. 근데 르호보암이 이때 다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다시 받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13장에는 아주 잠깐 나왔던 우리 아비야라는 왕이 나오는데요. 북이스라엘 여로보암이 80만 군대와 남유다 아비야 왕의 40만 군대의 전쟁의 모습이 배경입니다. 유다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 군사력의 열세를 이기고 북이스라엘을 이기는데 13장 18절에 그 승리의 이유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아멘. 14장부터 16장까지는 아사 왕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아비야의 아들 아사가 남유다를 통치하는 동안에 유다는 평화를 누리고 가장 역사적인 사건 중에 하나가 구스라는 강대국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유다 왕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의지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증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15장을 보시면 아사의 종교개혁을 나타나고 있는데요. 선지자 오뎃의 말을 듣고 온 유다에 가증한 물건, 우상 숭배하는 모든 것을 폐하며 하나님 앞에 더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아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16장은 우리가 아사의 모습을 바라보며 끝까지 주님을 의지해야 할 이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9절 보시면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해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했던 아사였지만 그가 죽기 5년 전부터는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않고 외면하였을 때 하나님 끝까지 의지해야 할 것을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7장부터 끝까지 본문을 보시면 여호사밧 왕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이 여호사밧 왕은 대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악한 사람들과의 교제를 통해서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끝까지 하나님 편에 붙들었던 이 여호사밧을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주시고 또한 보호하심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17장에는 그 여호사밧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모든 우상들을 치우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는 그 동행하는 여호사밧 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8장에는 동일하게 선지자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여호사밧 왕을 보고 있는데요. 북이스라엘 아합과 사돈을 여호사밧이 맺게 되는데 2년 후에 아합이 아람과의 전쟁을 제안하고 전쟁에 참여하게 됩니다. 근데 전쟁에 나아갈 때 두 사람의 모습이 18장에 극명히 달라요. 근데 아합은 무조건 전쟁하러 나가자라고 했는데 여호사밧은 이 전쟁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듣고 싶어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지자를 불러서 이야기를 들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했는데 거짓 선지자들만 모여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하지만 여호사밧은 진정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고 그 당시에 진정한 선지자였던 미가야 선지자를 불러서 이 전쟁에 대한 예언을 듣을 때 아합 왕이 전쟁에 사망할 것을 예언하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래서 이 전쟁을 통해서 미가야의 예언대로 아합은 사망하고 여호사밧은 안전하게 유다로 돌아가는 것으로 결말이 지어지는 되죠. 19장 보시면 여호사밧의 개혁의 정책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호사밧의 개혁은 주로 사법적인 측면에서 이루어졌어요. 남유다 온 성읍마다 재판관을 세우고 그들이 하나님만을 바라보도록 결정합니다. 주목할 것은 여호사밧의 개혁이 예후 선지자의 책망 뒤에 실행되었다라는 것이죠. 여호사밧의 개혁이 선지자의 경고에 따른 회개의 일환이었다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을 돌아보아 하나님 앞에 선한 일을 계획하고 실천하는 참된 회개로 이 일을 감당했던 것이죠. 20장에 보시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였다라고 우리가 결론 내어질 수 있습니다. 모압과 암몬 자손 그리고 마온 사람들이 연합해서 남유다를 공격하는 커다란 위기를 여호사밧이 맞게 되는데, 여호사밧이 이때 한 일이 하나님 앞에 온 백성들과 함께 엎드리는 것이었던 거죠. 여호사밧은 대표로 하나님께 8절 9절을 보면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한 성소를 주를 위해 건축하고 이르기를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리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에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솔로몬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 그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엎드리는 여호사밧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15절 하반절 보시면요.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전쟁의 승리를 선포하셨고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들은 전쟁의 승리의 기쁨을 하나님과 함께 나누게 됩니다. 21장 보시면 이제 여호람 왕이 나오는데 이 여호람을 기점으로 해서 남유다가 점점 쇠퇴합니다. 아버지 여호사밧 때의 영광을 조금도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이 여호람 왕은 북이스라엘의 왕들을 닮고 하나님을 버린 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남유다를 버리지 않으시죠. 다윗과의 언약을 기억하시기 때문에 그들을 끝까지 붙들고 나아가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먼저 주님과 동행하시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귀한 한 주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또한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과 만나는 그 만남의 장소, 성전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연희 교회에 있는 이 교회의 예배당뿐만 아니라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과 그 성도님들 자체가 주님의 전임을 기억하시고 늘 예수 그리스도 앞에 엎드려 의지하시며 믿음의 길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크신 은혜와 사랑 가운데에서 저희들이 성경을 읽는 가운데 특별히 이 역대하 본문을 우리가 함께 나눌 때에 하나님의 성전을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함께 하시는 귀한 은혜와 사랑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귀한 그 은혜와 사랑을 신뢰하며 우리의 모든 연약함 가운데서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것들을 용서하시고 회복시키시는 그 은혜와 사랑을 의지합니다. 모든 연약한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과 상황 가운데 이 귀한 은혜와 사랑을 붙들고 회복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며 주의 일을 감당하는 귀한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허락하신 그 성령의 충만한 은혜와 사랑 가운데 이 모든 것들을 누리게 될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